자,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54절 말씀부터 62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함께 읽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주간의 마지막 목요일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로마의 군사들에게 체포를 당하시게 됩니다. 그리고는 가장 먼저 대제사장이었던 이 안나스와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으시는데, 이때 이 신문의 현장에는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멀찍이 서서 예수님께서 신문 받으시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여종이 베드로에게 와서 당신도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물었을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오늘 57절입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바로 그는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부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후에 또 어떤 사람이 베드로에게 와서 당신이 예수와 함께 하던 예수와 같은 도당이 아니냐 이렇게 물을 때에 그가 또 이렇게 대답하지요. 58절 하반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바로 그는 예수를 모르냐고 묻는 그의 질문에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두 번이나 또 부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후에 또 어떤 사람이 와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이 아니냐? 그때 베드로가 또 대답하지요. 60절 상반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바로 그는 자신을 향해 질문하는 이 세 번째 사람을 향해서도 나는 당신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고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의 수제자였고 예수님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말았는데, 어찌하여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한두 번도 아니고 한 번 했다, 두 번 했다 그러면 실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찌하여 그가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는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첫 번째 이유는 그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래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이 물고기를 잡아 생활하는 이 어부의 삶을 살고 있었지요. 베드로가 이 어부가 된 것은 이 베드로가 어부가 되고 싶어서 어부가 된 것도 아니고, 또는 어부라고 하는 직업을 베드로에게 누군가가 소개해 주거나 아니면 추천해 줬기 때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남들보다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재능이나 소질이 있어서 베드로가 어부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어부가 된 것은 그냥 조상 대대로 물고기를 잡으면서 생활하는 어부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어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특별한 물고기를 잡는 타고난 그런 재능이나 소질은 없었을 수도 있지만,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특별한 노하우들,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배울 수가 없는 물고기 잡는 특별한 노하우들을 물려받고, 또 자기도 평생 동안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못해도 물고기 잡는 거 하나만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가장 물고기를 잘 잡는 많은 경험과 많은 지식과 많은 기술을 가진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물고기를 잡으러 나가서 밤새도록 열심히 물고기를 잡았는데, 근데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다소 이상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전에는 밤새도록 열심히 하면 아무리 못 잡아도 적어도 몇 마리 이상은 잡았는데, 그날은 참 이상하게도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5장 4절 하반절입니다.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다시 그물을 내리면 물고기를 잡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 바다는 아주 일교차가 심한 바다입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면 물고기들이 이제 시원한 날씨가 되기 때문에 수면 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런데 낮 시간에는 날씨가 매우 덥기 때문에 물고기들도 수면 쪽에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깊은 바다 쪽에 시원한 곳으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신 이때는 이미 아침이 되어서 해가 떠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수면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깊은 바다 밑으로 내려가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을 수가 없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이 물고기를 세마포로 만들었는데 이 세마포의 특성상 물고기의 눈에 이 세마포가 거대한 장애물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들이 본능적으로 그것을 피해가기 때문에 낮 시간에 이 세마포가 훤히 보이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세마포로 된 그물로는 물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베드로는 이 당시에 이 시간이 굉장히 피곤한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밤새도록 열심히 야근하고 돌아와서 이제 아침에 내일 작업을 위해서 또 그물을 손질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에 이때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나간다는 것은 체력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곳에 또다시 깊은 곳에 가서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는 것은 그의 지식으로도 그의 경험으로도 또 그의 비추었던 많은 노하우를 통해서도 불가능한 일이고 이것은 이해할 수도 없고 동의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을 하죠. 누가복음 5장 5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는 밤새도록 열심히, 예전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는데, 그리고 이제는 해가 떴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수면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깊은 바다 밑으로 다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는 해가 떠서 아침이 되었기 때문에 세마포로 만들어진 이 그물로는 물고기를 잡을 수가 없고, 그리고 몸이 밤새도록 야근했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나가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는 확신과 개런티가 된다고 해도 체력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으러 나갈 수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엄청난 물고기를 잡게 되죠. 누가복음 5장 6절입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바로 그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기술을 의지해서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을 때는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는데, 그런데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에는 그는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엄청난 물고기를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지식을, 자신의 기술을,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언젠가부터 또다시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식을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노하우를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신앙의 연수를 의지하게 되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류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물 위를 걷는 위대한 기적을 경험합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 외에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베드로만 인류 역사상 딱 한 명 물 위를 걷다가, 그런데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다가 결국 물에 빠지고 말았지요. 왜냐하면 그는 언젠가부터 자기도 모르게 더 이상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내 경험과 내 지식을 의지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두 번째 이유는 그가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기적과 많은 이적들을 베푸셨는데 그 첫 번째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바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사건이지요. 그런데 이때 그 현장에 베드로도 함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과 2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이 혼인잔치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도 초청을 받았고 예수님도 초청을 받았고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초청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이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것은 바로 그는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바꾸시는 이 기적을 누군가를 통해서 건너 건너 소문으로 전해드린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서 베드로도 이 기적을 직접 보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장모를 고쳐주시는 것도 경험하지요. 마태복음 8장 14절 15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바로 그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 즉 다른 사람의 삶에 일어난 기적도 경험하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장모를 고쳐주시는 기적, 즉 내 삶에 일어난, 우리 가정에 일어난 기적도 그가 경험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이후에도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바다를 잠잠케 하는 기적을 일으키시고 말 못하는 사람 고치시고 보지 못하는 사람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도 고치시고 간질병자도 고치시고 문둥병자도 고치시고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오른손 마른 사람도 고치시고 12년 동안 혈우병 앓던 여인도 고치시고 38년 된 병자도 고치시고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도 살리시고 죽었던 야이로의 딸도 살리시고 죽었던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시는 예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장 가까이에서 직접 보고 직접 경험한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이 기적을 예수님 옆에서 보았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능력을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위임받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비롯한 12명의 제자 모두에게 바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역시도 예수님처럼 때로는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때로는 병을 고치기도 하고, 때로는 치유의 기적을 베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기적을 베풀게 되면서 이것이 마치 자기 능력인 줄 착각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통해 드러나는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예수의 능력이었습니다. 본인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기적 앞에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이것이 내 힘과 내 능력인 줄 착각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할 것이라고 예고하셨을 때에 모든 사람이 예수를 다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자기에게 대단한 능력이 있는 줄 알고, 내가 어디 가서 기도하니까 귀신도 떠나가고 질병도 떠나가는 것을 보니 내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그래서 그 정도는 내 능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호언장담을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오늘 밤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것이라고 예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죽었지 절대 그런 일은 없다고 그가 예수님 앞에 큰 소리를 쳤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무능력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에게 대단한 능력이 있는 줄 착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능력을 자기 능력인 줄 알고 착각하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했던 세 번째 이유는 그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두 12명의 제자를 부르셨지요. 그런데 특별한 일이 있을 때에는 이 12명의 모든 제자들을 다 데리고 다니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비롯해서 야고보와 요한 이 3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과 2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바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에 12명 제자 모두 다 데리고 가신 것이 아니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3명의 제자들만 따로 데리고 가셔서 이들에게만 영광스럽게 변형되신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5장 37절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실 때에도 모든 제자들 다 데리고 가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비롯해서 3명의 제자들만 선별해서 이들만 데리고 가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잡히시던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러 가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과 33절 상반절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실 때에는 모든 제자들 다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장소에 제자들에게 기도하고 있으라고 이야기하시고 특별히 기도하러 가시는 그곳에 베드로를 비롯한 딱 3명의 제자들만 따로 데리고 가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제자였는데 문제는 그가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게 되면서 그가 점점점 영적으로 잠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는 내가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이유가 다른 제자들보다 내가 믿음이 더 좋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충성스러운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아주 영성이 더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어디를 갔다 오면 사람들이 부러워하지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못 갔는데 당신은 예수님과 함께 갔다 왔으니 얼마나 부러워했겠습니까? 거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무슨 기적을 일으키셨는지, 그럴 때마다 그의 어깨가 우쭐해지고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그래서 더 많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교만에 빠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때에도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7절 하반절에서 38절 상반절입니다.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여기서 베드로가 잠들어 있었다는 것은 그가 육체적으로 잠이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네가 오늘 밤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것이라고 예고하시고 오늘 밤 내가 이제 잡혀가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깊은 영적인 잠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내가 믿음이 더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헌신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가장 먼저 부름을 받고 가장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남들보다 영성이 더 좋고 충성심도 더 뛰어나고 헌금도 더 많이 하고 봉사도 더 많이 하고, 그래서 내 능력과 내 의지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더 많은 사랑을 받는다고 그가 착각해서 그는 결국 교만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기 때문에, 또한 예수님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또한 예수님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결코 실수라고 말할 수 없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 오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던 것처럼 혹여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지식을 의지하고 나의 판단을 의지하고 나의 경험을 의지하고 나의 직분을 의지하고 내 신앙의 연수를 의지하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이라고 착각했던 것처럼 혹여 우리의 삶에도 내가 좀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나에게 좀 능력이 있는 줄 알고, 내가 기도하니 응답되는 걸 보니 내가 대단히 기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인 줄 알고, 그래서 이 정도는 예수님의 도움 없이도 나 혼자도 할 수 있을 만큼 내게 능력이 있다고 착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던 것처럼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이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이 땅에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깊은 영적인 잠에 우리의 삶이 빠져 있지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예수님 떠나서 내 정도면, 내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 내 정도 믿음이 있으면, 나 정도 기도하는 사람이면, 나 정도 헌신하는 사람이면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자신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우리의 삶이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나 자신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예수님의 능력을 나의 능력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다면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이 시대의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2의 베드로, 제3의 베드로인 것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이하면서 혹여라도 내가 내 삶 가운데 예수를 부인했던 제2의 베드로는 아닌가. 내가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내 능력을 내가 믿고 그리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던 그리고 이 시대의 베드로, 제2의 베드로가 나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주신 말씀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반성하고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은혜의 삶을 결단하고 이 은혜의 삶을 결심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서 우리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 일평생 오직 예수님의 능력만 붙들고 날마다 깨어 기도함으로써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어진 우리의 모든 사명과 분깃을 넉넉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대흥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